매수세 실종 다산신도시 위기가 현실되나? 이건 경기도 남양주시 다산신도시 아파트 가격 이야기인데요. 뚝 떨어진 매매거래, 폭락 기대감 솔솔. 근데 여기는 가격이 더더 오를 수 있다고? 왜냐면 살기도 좋고 신축 단지 많고 대출 한도가 6억이라 특히 이 단지가 딱이라며? 그게 어디냐면 잠깐 구독 먼저 눌러주시고 2019년 입주한 다산 e편한세상 더퍼스트 전용 84 6월에 7억 8천, 7억 6천 5백, 그리고 7월 3일 8억 직거래 나왔습니다. 가격은 상승이죠? 호가도 비슷합니다. 여전히 8억 9억 호가가 떨어지진 않네요. 왜일까요? 전세가도 폭등하는 모습은 아닌데 말입니다. 물론 매물은 부족합니다. 이래서 하나 더 7년차 다산 한강반도 유보라 전용 76 7월 2일 7410동 1층 물건 7억 5백 나왔습니다. 여긴 하락인가요? 근데 여기도 호가는 8억 9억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비싼죠? 전세가는 그다지 높진 않습니다만 여기도 매물이 달랑 한 개. 정리하면 다산신도시 집값 호가는 오르고 있습니다. 사실 매매거래는 줄었는데 거래가는 오르고 있어서요. 가격은 다시 오를 것 같습니다. 근데 이해가는 건 6억 대출 규제. 그러면 다산신도시 괜찮거든요. 특히 역세권 전용 84 강추합니다. 돌아보시고 잡으셔도 될 듯이요. 근데